사실 뒤트임은 수술하시는 원장님들이나 수술 받는 분들 모두 좀 곁다리? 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좀 있는 듯해요. 그래서인지 수술 후 케어나 그 관리에 대한 영상이 찾아보니까 별로 없더라고요. 하지만 제 생각엔 쌍꺼풀 앞트임 수술만큼이나 그 눈의 분위기를 확확 바꿔줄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얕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깔끔하고 정교하게 수술 받으신 후에는 철저하게 관리 잘 하셔서 좋은 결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첫 번째 닥터 조용호 원장입니다. 일전에 앞트임 수술 후 주의사항 영상을 찍은 후에 많은 분들이 댓글로 뒤트임 수술 후 주의사항도 알려달라고 문의 주셨어요. 당시에는 앞트임, 뒤트임 모두 비슷한 수술이니까 관리도 비슷하게 하시면 된다 정도로 답변을 해드렸었는데, 엄밀히 보면 뒤트임 수술 후 사용하는 결막 붓기 빼주는 약이나 이제 광선치료 등 이제 앞트임 수술 후 차이가 나는 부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뒤트임 후 관리에 대한 영상을 마련했습니다. 시원하고 큰 눈, 선한 분위기의 눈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목하세요. 깐깐하게 관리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자는 취지에서 오늘은 뒤트임 수술 후 주의사항 6가지 나갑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지속 시청 부탁드릴게요. 참, 오늘 영상의 주제는 뒤트임에 관한 거지만 눈 바깥쪽에 가로 길이를 확장해주는 뒤트임이나 눈 밑에 S라인을 만들면서 외안각을 넓혀주는 밑트임, 혹은 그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하는 듀얼 트임, 눈꼬리를 많이 사슴눈을 만들기도 하죠. 많이 이동시켜주는 외안각 고정수술을 이용한 눈꼬리 내림술, 모두 수술 후 주의사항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주의사항 1번. 수술 부위를 함부로 만지지 않는다. 수술 부위가 간지럽거나 눈곱이 꼈다거나 결막이 부어서 눈이 침침하다고 눈 막 비비면 큰일 납니다. 뒤트임 수술 후 수술 부위가 깔끔하게 외부의 방해를 받지 않고 아물어야지 계획된 모양대로 깨끗하게 눈 바깥 경계가 생기게 됩니다. 수술 부위가 아무게 되는 과정에서 당겨지거나 문질러지는 힘을 받으면 좋을 게 없죠. 혹시라도 눈을 잘 비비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주무실 때 양쪽 눈에 안대 착용을 하시는 것도 권장해드립니다. 2번, 세안할 때 조심하기. 첫 7일간은 평소처럼 어푸어푸 물세안을 하시게 되면 수돗물 때문에 결막이 자극돼서 충혈감이 좀 지속되기가 쉬워요. 그래서 첫 일주일간은 가능한 물티슈나 기름종이 등으로 얼굴을 좀 닦아내시거나 눈 아래쪽에서만 비누 세안을 권해드립니다. 보통 8일째부터는 조심스럽게 비누 세안 영역을 확장해가면서 간단히 세안을 하셔도 무방하고요. 단 이제 물 세안을 할 때 비누물이 이제 눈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조심스럽게 물을 끼얹어가면서 세안을 권장해드려요. 또한 눈 바깥 부위를 세게 막 이렇게 문지르거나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건 좋지 않아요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눈을 중심으로 아주 살살살살 문질러가면서 세안을 해야 수술 부위가 당겨지거나 그로 인해서 벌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앞트임이나 뒤트임 수술을 하시고 나서는 뭐 아침마다 눈곱 파티죠. 이제 눈곱 때문에 처음 뭐 2, 3일간은 눈이 아주 그냥 아침마다 딱 붙어가지고 뜰 수가 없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적잖게 있었어요. 이제 눈곱은 앞트임 때처럼 눈곱이 혹시 양이 많고 딱딱하게 굳어서 아침에 눈 뜨기도 힘든 경우에는 눈 위에 거즈 올려놓고 그 위에 식염수를 충분하게 뿌려서 축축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한 1분 정도 기다리면 이내고 눈을 뜰 수 있는 정도는 됩니다. 일단 눈이 떠지면 일단 화장실에 가셔서 면봉에 식염수 충분히 묻힌 후 거울 보면서 조심스럽게 따내는 느낌으로 닦아내시면 됩니다. 주의사항 세 번째, 수술 후 화장은 단계적으로 조심해서 하기. 사실 원칙적으로는 실밥 제거 후 다음날부터 화장이 가능하다 정도로 안내드리고는 있어요. 하지만 실제로 실밥 제거하고 다음날부터 눈화장 막 하겠다고 하시면 저는 좀 말리는 편이에요. 기본 얼굴 화장은 실밥 제거한 다음날 뭐 보통 8일째 정도가 되거든요. 그때부터 하셔도 돼요. 물론 화장을 하거나 뭐 클렌징 할 때는 막 눈 주변 막 세게 문지르면 안 되겠죠. 뭐 상처 벌어질 수도 있어요. 조심스럽게 바깥에서 안쪽으로, 필요한 경우에는 면봉이나 화장솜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. 하지만 센 눈 화장, 아이라이너, 속눈썹 붙이기 등은 사실 조심스럽게 적용하거나 또 나중에 이제 지우고 떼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2주간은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주의사항 네 번째, 눈 바깥쪽 결막 붓기는 초반에 잘 관리해서 빼는 게 중요합니다. 뒤트임 수술 후 결막이 붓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특히 결막 안에 빨갛게 멍이라도 들게 되면 결막 붓기가 되게 오래 갈 수 있습니다. 결막이 부으면 시야가 좀 침침하고 남들이 보기에도 좀 눈 바깥이 뻘게 보이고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. 결막이 약한 분은 또 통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기에 효과적으로 컨트롤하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결막 붓기가 잘 빠지도록 병원에서는 토브라덱스라는 붓기 안약을 처방해 드릴 거예요. 그 안약 갖고 오시면 병원에서 이제 추가적인 결막 붓기 빼는 약을 더 섞어서 집에서 사용하시는데 요거 효과 좋습니다. 하루 3번에서 5번 정도, 한 2주 정도 거의 안약 하나가 다 떨어질 때까지 쓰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붓기 때문에 침침하게 느껴졌던 시야도 안약 넣으실 때마다 이렇게 산뜻해지고 선명해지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. 물론 집에서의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저녁에는 쉽진 않겠지만 과다한 수분 섭취나 짜고 매운 음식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말씀드린데도 수술하고 수고했다고 토닥이면서 매운 불닭볶음면이나 보쌈, 떡볶이, 라면, 패스트푸드 이런 거 드시면 다음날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. 평소 알러지성 결막염이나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좀 더 신경 써서 안약 쓰시면 더 좋아요. 알러지를 일으키는 음식이나 군것질거리, 이런 주변 환경 등을 최대한 회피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수술 후에 관리차 병원에 오실 때는 적외선을 포함한 여러 가지 파장 영역대를 가진 광선 치료 기기를 상태에 따라 적용해 드리는데요. 혹시 집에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좀 근육이 쑤신다 하셔서 이제 들여놓으신 적외선 조사기가 있으면 한번 활용해 보세요. 눈 감고 30cm 정도 떨어진 곳에서 틈날 때마다 조이시면 더 좋아요. 회복도 빨라지고 결막도 훨씬 빨리 안정화돼요. 주의사항 다섯 번째, 렌즈는 제발 2주일만 한번 참아봅시다. 결막이 부은 상태에서는 컨택트 렌즈를 사용하셨을 때 시야가 좀 뿌옇다거나 눈의 이물감이 좀 유난히 더 심하다거나 통증 등을 느끼게 되는데, 이런 느낌이 나면 렌즈는 그냥 바로 빼시는 게 더 좋아요. 눈은 소중하잖아요. 보통 한 2주일에서 3주일 정도 후에는 렌즈를 착용하셔도 그런 불편한 증상은 거의 없으실 거거든요. 그때부터는 이제 렌즈 편하게 착용하셔도 되니까 이때까지는 안경 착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당연히 소프트 렌즈나 하드 렌즈나 서클 렌즈 다 똑같아요. 다 모두 포함되는 얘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여섯 번째, 수술 부위 제발 좀 벌리지 좀 마세요. 진짜 중요한 내용이라 원래 주의사항 1번 만지지 말기 하고 겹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언급드릴게요. 사실 뒤트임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뒤트임 수술 후 다시 붓나요? 를 자주 여쭤보시거든요. 하지만 뒤트임 수술 시에 먼저 시원하게 많이 변화시켜 줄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잘 하고, 그리고 수술 부위가 재발하지 않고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외안각 주위를 벌려주는 근육을 잘 활용하고, 상처 경계 부위가 최대한 빨리 깨끗하게 아물도록 미세봉합 후에 상처 관리를 잘 하면 뒤트임 후에 붙어서 막 물갈퀴처럼 변하거나 눈이 다시 막 작아지는 등의 재발은 피할 수 있다고 설명드리거든요. 그래도 뒤트임 한 부분이 다시 붙을까봐 불안하셔서인지 집에서 눈 바깥쪽을 막 벌리다가 상처가 벌어져서 막 핏물 나고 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.
일단 수술이 마치면 그 상태에서 깨끗하게 아물어야 제일 좋습니다. 외안각을 벌리는 것은 오히려 상처 회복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손대지 않으시는 게 좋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. 부디 만들어 드린 대로 깔끔하게 그대로 아물 수 있도록 관리해 주세요.
끝났나?
자, 여기까지 뒤트임 수술 후 주의해야 할 사항 6가지에 대해서 다소 TMI스럽게 말씀드렸어요. 눈 바깥쪽이 크고 시원한 눈매는 정말 호감을 주거든요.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주변에 뒤트임을 받으실 예정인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나 깜빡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 더욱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 닥터 조용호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